기에다 둘러보고 싶어가지고 동부 투어, 지프 투어, 쿠킹 클래스는 다 신청을 했어요. 지금 지프 타고 출발합니다. From here? Yep. Yep. Minutes. 30 minutes. Wow. Yeah. 3 0 t o u u minutes. t t 50k 주고 렌탈 진짜 풍경이 미쳤어요. 이거보다 더 빨간데. 쫙, 야공산까지. 저기가 길리 부분이래요. 그리고요, 경관입니다. Best guide, MADU, ever. Best photographer, ever. Wow. The sky is burning인데 이게 안 당기네? 아기 좀 떨어지나 나도가 블루투스 연결해줬어요 신스 <laughs> 슈퍼네추럴 들면서 내려가는 하산 6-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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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도 없고 한국분도 많이 안 계시고 좋아요 여기도 곧 유명해지겠지만 모닝 짠 바툴산이 보이는 뷰랍니다 메뉴는 사실 보여드릴 생각이 없었는데 재료별로 콜드브루를 만든 게 너무 특이한 거예요 구아바 콜드브루도 있고 유즈 콜드브루도 있고 신기한 게 엄청 많아요 모르겠지만 나 일단 발리 왔으니까 구아바 콜드브루가 좀 끌리긴 하거든요 이거는 보틀 남으면 가져갈 수 있으니까. 죄송한데 빈 속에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면 계란부터 드실게요. 신겨다. 조아 커피를 위한 애용이래요 근데 왜 이렇게 불쌍하지? 딱어 Forever. That's good for them. o n l 동산이 이렇게 이뻐? 커피 로스팅 하시는중 이렇게 보네요 베트남의 유명한 그 봉지 인스턴트 커피 그 맛이 나. 이거는 발리 코코아. 오, 냄새 너무 좋아. 100% 코코아가루를 물에 탄맛이 다 인삼 커피. 오, 인삼향. 의외로 맛있어. 음! 오레몬그스티 맛있어 내가 먹은 레몬그스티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코코넛 카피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음진저 티. <laughs> 와 이거 먹으면 진짜 감기 싹 낫겠네 반영하고 아, 카피 사양 와. 고양이 라 맛있다 음! 맛있다! 배드 콜레스테롤을 리듀스 해준다. 이거 사야 되겠는데? 마일리 커피 앤 코코아 리컵 음! 맛있어! 망고스틴 티맛있잖아 <laughs> 이거는 딱 봐도 제 취향이 아것 같긴 한데 츄머이 왜냐면 제가 츄머리 라떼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레몬 궁금한 거. 아보카도 좋아. 진생 커피 가족들 드려야지 이거 진짜 달고 맛있고 발리 카피 코코아 그리고 망고스틴 티 아보카도 카피 너무 맛있어 wow. It is! 우와 신기해 오우 우와 신기해 깐 마늘처럼 생겼다 망고스 어? 응? 우와! 우 이거 식감은 말린 망고스틴 같아 맛은 사과, 파인애플 맛이다 음 맛있다 이런 것도 언제 먹어

오래간지 탈출 차분해졌다. 진짜 확실히 다 있으니 좋다. <목소리도> 점프. 점프잖아. <목소리도> 아, 제법 무겁네. 아, 지금 내 모습 너무 웃긴데 누가 사진 찍을 줄 사람 없냐고. 여기는 나바라는 샵이고요 로컬 쨘가게에 왔습니다 레몬버터 맛있겠다 레몬버터 맛있겠다 레몬버터 뭐를 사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나는가 바나나네 이렇게 총 3개를 샀습니다 휴. Oh, é muito Very beautiful. Oh, yeah, yeah. Thank you for driving me today. Bye bye. bye, -bye. What's your name? Daisy. 대화, 안녕! 고마만하마워님이 추천해 주셨고 안 그래도 제 지도에도 이미 저장되어 있더라고 요알보니까 그래서 여기가 엄청 큰 곳인데 한 도심에서 30분 정도 고잭을 타고 왔어요 안녕! 한잔더테이수있 오우! 선셋뷰야! 오늘 음료가 몇 개째냐 짜란! 놀랍죠? 혼자서 음식 4개를 시킬 수 있는 어른으로 성장했답니다 이건 소세지고요 같이 나오는 밥이에요 지금 제 앞뒤로 아주 그냥 흡연을 전자담배랑 일반 연초랑 다 난리였어요. 그거 빼고는 노뷰랑 뭔가 저는 즐기려고 하겠습니다. Let's see manipulation of the God for me. 다. 어, 굉장히 살벌한 걸. This one more e x p e i v t h a e still life. Minimum 3 color, mm. maximum 4. Nomu na rokorin got. <laughs> oh, Ya. Yeah. Nice. Mm, aromatic ginger. Back like, oh. like, a, we like it looks like a sambal. Yeah, it's a uh, sambal. Oh, it's kind it's of samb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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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ut sambal from the roots. We have any kind of the sambal. Halo. Tuk sama. Kita lagi. Like this, yeah? Yeah. In this way, yes. In this way, yes, you do first. Yeah. please make the offering look like yours. It's a ceremony for the spirit. You put in the bottom. <laughs> I'm <laughs> sorry. 그리고 팥 아얌, 프리타 스프, 밥까지 이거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음, 음. 이거 음. 스프 왜 맛있지? 발리발리 토핑 맛이 없사이 저는 이게 생각보다 맛있는 것같아 이거 음. 두부 햄백 음. 와 <놀란람> 요양. 너무 갑작스럽게 래쉬 리프터러 왔는데 제가 한게 망해서 일단 비포입니다. 이게 단돈 200이라니, 내가 키트로 해서 망친 거. 여기서 수선해 주셨잖아! 이런 불공연이 있대요 우브 왕궁 공연보다 조금 더 희소성이 있을 것 같아서 보와습니다 <목소리가> <목소리가> 신기해 와 스트릿 푸드! 와, 짱신기예뭐있 버터. 버터. 와. 초콜릿. 오. 야, 이거 진짜 와우. Wow. 오, oh, like a pancake. 아. Oh. 맨크이 아기자기한 수완 뭐냐며? <laughs> 나 혼자 하니워났어. <하려놨어. laughs> 아직까지도 배가 안 고프거든요? 현재 시간 9시 먹어보고 싶었으니까 그래도 숙습니다뚜루릉 오리지널 마타바 짜라 오옹 레드벨벳 마타바 야 근데 나 젓가락이 없다 조졌다 이거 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다 그랬는데 제가 마침 콜드브루 남은 게 있지 뭐예요? 와 맛있다! 겉이 바삭하고 얇은 동그랑땡 전? 어우 기름진 거봐선 만남 와 너무 쟤스러워요 미쳤다 진짜. 무서워요. 음. 빵이 약간 까늘레 안 같은 그런 식감이거든요. 퐁쫀당, 퐁쫀당. 음. 와. 와. 동글같아 너무 예쁘다. 이런 데서 왜 그러란다니. 이렇게 웅장스바리한 곳입니다. 방금 요가 마치고 왔는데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새소리 들으면서 요가하는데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예쁘다 먹기 아까워 하지만 먹어야지 굿바 Can I check him in? Check Yes. Hey, how did you know? You're the last one. Oh really? Okay. Can I borrow your passport? Yeah, of course. Oh, it's actually here. Okay. It... You know what? The funny thing is, I'm working at the hotel as well, ah. and it happened every day. <laughs> and like guests always put the passport in the bag, and I was like, why put the passport in the bag? And now same situation for me. So sorry for that. Uh, because I think more safer. 음 yeah, I think so. 어, 여기 방금 이렇게 체크인을 했는데요. 여기는 냉장고도 있고 조금 그래도 호텔 같달까? 수영장을 쓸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에도 좀도에안더라요 근데 호주에서는 v 6 0가려면아나 이제 호주 관용 계산이안 되네. 한 10분 넘게 줘야 되지 않을까? 여기 와서 웬 생리대냐 하시겠지만. 되게 싸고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한번 선물 받아서 베트남이나 동남아 쪽 쿨한 생리대를 써봤는데 되게 좋았어서 추천합니다 호주에서 이거 절반 정도에 한 3,000원? 근데 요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2,000원, 2,500원 정도입니다 회사에 가져자줄건 이렇게 샀습니다 짜란 물이랑 이 코에 맞는 허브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짠 와우 스파 받으러 왔 사장님이 한국 분이라더니 아주 세심해. 와, 뭐 입구가 이래? I'm looking for the table for one, but without minimum charge. y I'm going the, the, the coffee tasting. tasting. Uh, the K so one. You prefer coffee? coffee. Yeah, uh, I saw a good review and I was like, oh, I wanna try it. Alright, let me. <laughs> This one is very Is that I, don't know. No. I it. Are you doing your own coffee at home? I do you... have an espresso machine. Ah. But I prefer filter actually. Why? Why filter? For my cholesterol. <laughs> <laughs> and yeah. the taste is more clear. Okay. Like Melbourne people, I think, prefer more fruity one. Okay. But Korean people is not really used to it. They really, really want a uh, strong one. Strong one, yeah. <laughs> yeah, coffee, dark. Can you <laughs> like It tastes different. Really? Yeah. From aroma and the body one. Yeah. Some people are just saying that this coffee is like a fake coffee. Ah, but I, like, yeah. I like it Just mm -hmm. <laughs> It's just like... zoning out Grape <laughs> just flavor I think I'll pay I pay my rent fee per week This mm -hmm. be Per week <laughs> Crazy <laughs> <laughs> Which is uh, using taxi Basically, if uh, the... 자, 커피 니까어요 Yeah, t t s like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다. you s a 맛있다, 맛있다. Have o t e t a k for recommendation. 아주 즐거운 커피 오마카세 경험이었습니다. 하다 하다가 이어까지 해보는. 대박 신기해 <laughs> 헐 대박 신기해 우와 더러워 <웃음> 땡큐 <laughs> <laughs> 안녕 여러분 두번 연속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뽕을 뽑을대로 뽑겠다 이거 너무 예쁘다 여기 이거 너무 이쁜거 아니냐며 <laughs> 는 역시 따뜻한 티저 너무 음, 귀엽지 않냐며. 짠에서의 아. 마지막 끼니. 시푸드 미고랭이랑 포크 사테 와 여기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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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 음. 진짜, 진짜 내가 먹은 미 중에 제일 맛있...